오늘 말씀은 시편 101편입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완전한 길과 완전한 마음, 이거는 아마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온전히 주님께 향하는 마음, 온전히 주님께 향하는 삶. 그래서 주의 영이 자신에게 임하시길. 오늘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모두 다 받았지만 이때는 아니었죠. 이때는 정말 주님께서 택하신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주의 영이 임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내가 온전하게 주님께 향하겠습니다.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매 순간을. 그러니 주의 영을 내게 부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내 삶에서 보는 것과 모든 것조차도 나는 하나님과 거리가 먼 불신자들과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들의 삶을 보지도 않겠습니다. 내가 조금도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내가 그것들을 미워하겠습니다. 라고 있는 거죠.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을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어떻게 보면 다소 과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지만 그럴 정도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악을 미워하시고 하나님을 그런 악을 미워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철저하게 내 삶을 돌아보고 내가 그렇게 살아내겠습니다 라는 그런 다짐들을, 굳은 다짐들을 담고 있는 시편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